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제이콥입니다. 오늘 강의는 좀 단어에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수량과 관련된 단어들인데요. 이제 every, any, some, no에 대해서 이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단어들을 저희가 배우는 이유는 언제나 저희가 명사를 말할 때 만약 학생이라고 하면은 그냥 학생이라고만 말할 수는 없어요. 어느 경우에는 모든 학생들은 이라고 말해줄 수도 있을 테고, 어느 학생은 아무 학생이나 뭐 혹은 어떤 학생은 혹은 0명의 학생은 이라고 이제 말을 해줘야 될 때가 생길 텐데, 이제 그때를 대비해서 일단 공부를 해놓는 파트입니다. Every라는 단어를 보게 되면요, 이제 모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10이면 10, 100이면 100, 모든 것을 다 의미해 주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every는 뒤에 나오는 명사가 언제나 단수형, 즉 명사에 s가 붙지 않는 형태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다르게 all, 역시 모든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all이라는 단어는 뒤에 이제 복수 형태로 무조건 써주셔야 돼요. 즉 이제 명사 플러스 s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간단한 문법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기초적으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any라는 단어를 볼게요. any는 한국말로 아무 혹은 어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단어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불특정한 여러 것들 중에 이제 몇 개 혹은 몇 명이라고 이제 말을 해주는 건데요. 10이면은 1에서 10 사이, 뭐 한 개든 두 개든 세 개든 뭐 몇 개든 이제 상관없이 몇 개를 의미해준다라고 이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Some이라는 단어를 보게 되면 이제 한국말로는 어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any와 다르게 특정한 숫자 혹은 사람 혹은 것들을 이제 의미해요. 자, 네 번째로 no. No는 이제 지난 시간에 부정형에서 배웠듯이 명사 부정할 때 많이 쓰는 단어고요. 이제 0개를 말합니다. 한국말로는 이제 아무도, 그 어느 누구도 뭐 뭐 사지 않다라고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표는 제가 만든 책에서 발췌해온 부분인데요. 자, 하나씩 붙여보면서, 명사를 붙여보면서 저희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맨 위에 있는 thing, one, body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제 thing이라는 것은 이제 물건, 즉 어떤 것을 말해줄 때 씁니다. 저희가 이제 하나의 대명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떠한 것들이 나오든 thing을 이제 대체해줄 만한 명사를 말하고 싶으면은 thing을 빼주시면 돼요.
자, one은 이제 사람이나 물건에서 다 쓸 수 있고 body의 경우에는 언제나 사람일 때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단어들을 저희가 아까 말한 every, any, some, no에 붙여서 좀 공부를 해볼게요. 첫 번째, everything. 이제 모든에다가 이제 것이 붙기 때문에 모든 것이라는 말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thing을 빼고 다른 명사를 집어넣는다고 하면은 every day, 매일, 모든 날이라는 말은 이제 매일이라는 이제 뜻으로 저희가 보통 한국어로는 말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every day, 매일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뭐 day 말고도 every computer, 모든 컴퓨터는 이라고 말해서 day 대신 컴퓨터라는 뭐 명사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everyone, everyone 역시 모두 혹은 모든 것을 의미하는데 보통은 사람을 말할 때 이제 everyone을 씁니다. 이제 one을 빼주신다고 하면은 거기에 every couple처럼 이제 다른 명사를 집어넣어 주셔도 괜찮아요. Everybody 역시 모두를 뜻하고요. Every student, every adult, every employee 혹은 every teacher 등등으로 이제 student, 즉 body part를 이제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Any를 보겠습니다. Any는 이제 thing을 붙여볼게요. Anything, 아무거나, 그 어느 것이든. 자, 이제 그런 걸 말해주는 거고요. thing 대신 any country, 자, 어느 나라든지, 어느 나라나 라고 이제 말을 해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이제 any랑 some은 저희가 좀 비교를 할 거고 everyone, every와 no를 이따가 나중에 비교를 할게요. Anyone, 아무나, any leader, 어느 지도자나 혹은 뭐 any partner, 어떠한 파트너든지 뭐 이렇게 말을 해줄 때 이제 any를 붙여주시면 되겠고 anybody, any parents, 어느 부모님이나 등등으로 이제 one이나 body 혹은 thing에 해당하는 것들을 말해주고 싶을 때는 걔네들을 빼고 이제 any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Some, something, some stores. 어떤 상점은 이러하다. 그쵸? any랑 좀 비교를 해봐야 돼요. 어느 상점들이나 그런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할 때는 any를 쓰겠지만 어떠한 상점들은 그러합니다 라고 말해줄 때는 some stores라고 해서 some을 써줄 거예요. 제가 특정을 해서 말을 할 건지 아니면 불특정이 여러 상점을 말해줄 건지 그건 정해서 제가 어느라고 말할지 any, 어떤이라고 말할지 some 이라고 골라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someone, somebody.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이제 any를 저는 많이 쓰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을 만들 수 있죠. 뭐 Is there anybody who wants to go to 뭐 meeting? 뭐 Is there anybody? 그 누구나 아무나 있습니까? Who wants to go? 가고 싶은 사람. To the meeting. 미팅에 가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라고 이제 말을 해주는 이제 문장을 말할 때라던가 뭐 다 많이 쓰긴 합니다. 그래서 꼭 이 파트를 연습하실 때는 여러 명사들을 적어두신 다음에 하나씩 붙여보세요. 그래 더 좋은 거는 다음 파트 같이 좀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no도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no에다가 thing을 붙이면요, nothing, nothing이 아니라 nothing으로 이제 변하게 되는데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말을 해줍니다. 0개의 것이 한다. Nothing is perfect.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 0개가 is perfect. 0개가 완벽하다. 즉 아무것도 완벽하지 않다라는 말을 이제 no를 붙여서 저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동사 부정만 알고 있으시면 안 되고요. 외국인들은 이제 원어민들은 명사 부정을 많이 쓰기 때문에 꼭 이러한 이제 사고 방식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thing을 뺀다고 하면은 no restaurant처럼 이제 어떠한 어느 음식점도 아니하다라고 이제 말해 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No one, nobody, no player, no neighbor 등등으로 이제 의미를 만들 수가 있고 눈에 꼭 익혀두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예제를 몇 개 준비해 봤는데요. 자, everything is good in its season. 그렇죠? 모든 것은 is good, 좋습니다. In its season. Its라는 말은요, 여기서 이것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Season은 계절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is good, 좋다. good이 좋다가 아니에요. Is good이 좋답니다. Everything is good. 모든 것은 좋아요. In its season. 언제? 이것의 계절에는, 즉 알맞은 계절이 오면은, 그때의 계절이 오면은 모든 것은 다 좀 상태가 좋다라는 말이었습니다. Every decision, 모든 결정은 이라고 제가 지금 적어놨어요. 그쵸? 모든 결정. thing을 빼고 명사 decision, 결정이라는 말 제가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every decision, 모든 결정은, 은까지 말해줬어요. 이게 주어기 때문에. Every decision, 모든 결정은 depends on, 의지합니다. 어디에? The situation, 그 상황에 의지합니다. 즉, 그 상황에 따라 달려있다. 뭐, 그 상황에 달려있다. 뭐 그런 뜻입니다. Depends on, 어느 어느 상황에 뭐 어디에 의지하다 혹은 거기에 달려있다 라는 이제 표현이었고요.
I have everything in mind. I have everything in mind. 나는 가지고 있어요. I have. 나는 가지고 있어요. 무엇을? Everything. 모든 것을 in mind. 생각에. 즉, 나는 모든 생각에 모든 게 다 정리되어 있다 라는 말을 해줄 때 이런 표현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have everything in mind. 자, 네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eats everything but metal. 그래서 그는 먹습니다. He eats. 그는 먹어요. 그럼 무엇을 먹을까요? Everything. 모든 것을 먹는다고 합니다. But metal. 하지만 이제 철은 못 먹는다고 하죠. 그래서 금속은 못 먹어요 라는 표현을 저희가 줄여서 그냥 but metal만 썼습니다. 이것을 full sentence로 이제 만들자고 하면은 he eats everything but he doesn't eat metal. 이렇게 이제 he doesn't eat 이라는 파트를 넣어주면 되는데 이제 but을 써주게 되면은 한국에서도 그렇듯이 다 말하진 않아요. 저희가 언어를 말할 때는 언제나 생략이 많기 때문에. Nothing matters. 영계의 것이 중요하다. 즉, 그 어떠한 것도 중요치 않다라는 말을 해줄 때 이제 쓸 수 있는 표현이었고요. Nothing matters. 여기서 matter는 문제라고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 동사로 중요하다라는 말도 있으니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There is no one. 아, 아무도 없대요. Left. 남은 사람이 here. 여기. 여기서 중요한 점은 there is를 외울 때는 얘네를 하나로 외워주셔야 돼요. There is라고 쓰게 되면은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there is no one. 0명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즉 아무도 없다는 말이 되겠죠. 즉 there is no one 이라고 하면은 아무도 없어요. 그 뒤에 이제 과거분사를 써서 left 남은 사람이 here 여기에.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Nothing can satisfy her ambition. Nothing. 0개의 것이 can satisfy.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Satisfy는 만족하다라는 단어가 아니에요. 만족을 시키는 겁니다. 이 하다와 시키다는 구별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나중에 저희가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즉 ing를 붙이는지 과거 분사를 만드는지 이제 큰 영향을 끼치니까 정확히 외워주셔야 돼요. Nothing can satisfy. 0개의 것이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즉 아무것도 만족시킬 수 없어요 라는 말입니다. Her ambition. 그녀의 야망을. 자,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있었으면 다 외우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 예제도 보겠습니다. 앞에서는 이제 everything, every와 이제 no를 봤는데 여기서는 이제 any와 some을 좀 보도록 할게요.
I can do anything. 나는 할 수 있어요. Anything. 어느 것이나 아무거나 할 수 있대요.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말이겠죠? Unless it is illegal. Unless는 이제 뭐 사전에 찾아보면은 if not과 비슷하다. 그래서 뭐뭇이 뭐 아니다 이렇게 쓰는데 뭐 여기서는 저는 언제나 이 unless를 해석할 때 무엇 무엇이 아닌 이상이라고 저는 언제나 해석을 해줍니다. Unless는 무엇 무엇이 아닌 이상. 무엇이 아닌 이상? It is illegal. 불법이 아닌 이상 I can do anything. 나는 할 수 있어요. 아무거나. 자, 다음 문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s there anyone who can help me? Is there anyone? 여기서 이전에 이거는 there is를 비동사를 바꿔서 이제 의문문, 즉 물어보는 문장으로 바꿔준 건데요. 그래서 is there anyone 이라고 하게 되면은 거기 아무나 있어요? Is there anyone? 거기 아무나 있습니까? Who can help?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요. Me, 나를. 자, 아마 여기서 who가 왜 나왔는지 who를 모르시는 분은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 who라는 단어는 나중에 관계사라는 파트에서 제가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an help, 도와줄 수 있다라는 파트를 도와줄 수 있는으로 바꿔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와줄 수 있다를 도와줄 수 있는으로 바꿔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s there anyone? 거기 아무나 있습니까? Who can help me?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라고 이제 말해주는 파트예요. 이걸 좀 짧게 말하게 되면은 anybody there? 그래서 is there anyone을 좀 짧게 말해주면은 anybody there? 거기 아무나 있습니까? 라고 이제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거는 일단은 모르셔도 괜찮은데 나중에 영어에 익숙해지면은 이런 말도 쓰시게 될 거예요. Something happened here. 어떤 것이 happened, 발생했다. Here, 여기에. Something happened. 무언가가 발생했어요. Here, 여기에. 자, 다음 문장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was about to open his mouth to say something. 자, 여기서 be about to, was about to라는 거는 즉 be about to라는 표현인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시제 파트 조금만 더 있다가 한 2강 뒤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 was about to 뭐뭐 할 참이다라는 뜻이고요. He was about to open 까지 해서 그는 막 열 참이었다. Was about to 막 뭐뭐 할 참이었다라는 표현이었고요. He was about to open. 그는 열 참이었어요. 무엇을 열 참이었을까요? His mouth. 그의 입을. To say something. 말하기 위해서. 무엇 어떤 것을. 그쵸?
그래서 지금 any와 좀 구별을 해보자고 하면은 아무거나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것을 좀 말해주기 위해서 이제 입을 열 참이었다라고 이제 말해주는 의미였고요. Something과 anything은 느낌의 차이가 있다고 알아두셔야 돼요. 아마 한국말로 아무 혹은 어느라는 표현을 잘 생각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 파트가 좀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이런 예제를 통해서 어떤은 좀 특정이 되어 있지만 아무, 즉 any라는 단어는 특정이 되어 있지 않구나라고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I like something exciting. 자, something이라는 말 조금 저희가 이제 꾸며준다고 하죠. 형용사로 이제 꾸며줄 때는 저희가 뒤에 씁니다, 언제나. Something exciting, something funny, something delicious, something tasty, something 뭐 있을까요? Something great, something awesome 등등, something ridiculous 등등 이제 다 something 뒤에 이제 형용사로 꾸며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I like, 나는 좋아해요. Something, 어떤 것을. 그 어떤 게 뭐예요? Exciting, 신나게 하는 무언가를 나 어떤 것을 되게 좋아한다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I like something exciting. 나는 좋아해요. 신나는 어떤 것을. 신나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예제 연습을 할 수 있는 걸 문장 제가 몇 개 만들어 봤어요. 일단 잠시 강의를 멈추신 다음에 꼭 먼저 문장을 만들어 보셔야 돼요. 이제 회화 파트를 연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말을 해보시고요. 모르는 단어를 찾아보시고 문장으로 말을 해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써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스피킹이 중요하지 않다, 아직은 일단 쓰기부터, 영어부터 좀 제대로 배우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쓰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언제나 말하기부터 하고 쓰시는 거를 공책에 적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말하고 꼭 적어주시기 바래요. 자, 저는 이제 한 번씩 이제 문장 하나씩 저희가 볼 텐데요. 뭐 좀 드실래요? 라는 표현이 있어요. 뭐 좀 드실래요? Would you like something? Would you like something? 그렇죠. 어떤 것 좀 드시겠습니까? Would you like something to eat? 먹을 것을. Would you like to something to eat? 이제 외국에 가면은 많이 들으실 말 중 하나일 거라 생각이 되고요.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ould you like something to eat? 혹은 to have 다 괜찮습니다. 만약 제가 마실래요? 뭐 마실래요? 라고 물어보고 싶으면 eat, have 대신 이제 drink라는 말을 넣어주면 되겠죠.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자, 다음 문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언제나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자 한다. 나는 하고자 한대요. 그쵸? I'm trying to do. 그쵸? 나는 하고자 합니다. 시도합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I'm trying to do. 뭘 하고자 합니까? Something useful 혹은 something helpful. 여기서 지금 제가 something을 쓴 다음에 뒤에 형용사를 꾸며줬어요. Something helpful. 도움이 되는 어떤 것을 사람들에게 for people. 그리고 언제나를 마지막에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나라는 부사는 어디 들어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뭐 주어 다음에 나와도 괜찮고요. 문장 맨 뒤에 나와도 괜찮고 문장 맨 앞에 나와도 괜찮고 뭐 상관이 없으니까 저는 언제나 맨 뒤에 쓰겠습니다. 이거는 저는 일단은 문장 뒤에 쓰고 이제 full sentence를 말할 때는 주어 뒤에 말을 보통 해주기 때문에 전 주어 뒤에 이제 말을 해줄게요. 나는 하고자 한다. I am trying to do. Do what? 무엇을 해야 돼요? Something helpful. Helpful. 자, I'm trying to do something helpful for people always. 혹은 I am always trying to do something helpful for people 이라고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아무 일이나 있을까요? Is there any? 그쵸? Is there anything? 혹은 is there any work? Is there any job? 뭐 일을 표현하는 단어는 여러 가지니까 아무거나 정하신 다음에 Is there any job that I can help you? 제가 도와드릴 that I can help you. 제가 도와드리다 라는 말은 I can help you겠지만 제가 그거를 제가 도와드릴이라고 바꿔주고 싶다고 하면은 도와드릴 수 있는이라고 바꿔주고 싶으면은 that을 붙여서 that I can help you 라고 저는 바꿔서 말을 해주겠습니다. 자, 다음 장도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전 문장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은 Is there anything I can help you? Is there anything that I can help you? That은 들어가도 괜찮고 빼셔도 괜찮습니다. 어떤 회사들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한다. 어떤 회사들은, 그렇죠? 어느가 아니라 어떤 회사이기 때문에 some companies 다하고자 한다. Do their best. 최선을 다한다는 소리였습니다. 그렇죠? Some companies do their best for 혹은 on social responsibility. 그래서 사회적 책임, 사회적인이라는 말은 social, 책임은 responsibility라는 단어 써서 some companies 하고자 한다. 여기서 trying to 써도 되겠네요. Is trying to do their best on their social responsibility. 좀 문장이 길었어요. 그쵸? 문장이 길더라도 이제 저희가 배웠던 것을 하나하나 이제 좀 이제 응용을 해보면 괜찮은데, 먼저 저는 어떤 회사들을 하고자 한다라는 말부터 썼어요. Some companies are trying to do, 무엇을 한다? 다 하고자, 최선을 다하고자 한다. Do their best. 어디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On social responsibility. 자, 사회적 책임이라는 말까지 다 끝냈고요. 단어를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꼭 외우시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언어는 이제 영어는 언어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단어를 모르면은 말하기가 혹은 쓰기가 혹은 역시 읽기조차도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단어는 꼭 다 외워주시고요. 지진이 발생할 어느 가능성, 아무 가능성이나 있을까요? 즉, 저희는 그냥 아무라는 말을 쓰지 않지만 여기는 아무라는 이제 느낌이 들어가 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써놨습니다. 자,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Is there any possibility? Is there any possibility that earthquake can happen? That earthquake can happen. 그렇죠. 그래서 지진이 발생하다는 earthquake can happen인데 거기를 이제 발생할로 바꿔주고 싶기 때문에 제가 앞에다 that을 붙였어요. 그래서 that earthquake can happen. 아무 가능성이나 있을까요? Is there any possibility? 어떤 가능성이요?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죠. 그래서 that earthquake can happen 이라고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인간은 법 앞에서 평등하다. 아, 여기 제가 모든 일 썼네요. 잘못해서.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 human is equal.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다. Every human is equal. 어디에? To the law 혹은 to the constitution 이라고 해서 헌법 앞에 혹은 법 앞에 평등하다라고 이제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헌법이란 단어를 모르신다면 네이버 사전에 꼭 한번 쳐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정말로 하고자 한다면 다 이룰 수 있다라는 문장이네요. 마지막 문장이. 자, 여기서 한다면이라고 이제 보게 되면은 이거는 단어 if를 써줘야 됩니다. If를 써서 이제 가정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자, 사람들이라는 단어는 제가 man으로 말할게요. 남자가 아니라 사람들이라는 뜻도 가능합니다. If the man really wants to do something, 자, 다시 한번 해보면은 if the man, 만약 사람들이 really 정말로 wants to do something, want to do something 하고자 한다면은, 하기를 원한다면은 they can achieve anything. 그들은 can achieve 이룰 수 있어요. Anything 아무거나. 즉 다라는 말을 everything을 써도 괜찮겠지만 여기서는 anything을 써서 저는 표현해줬습니다. 그래서 if the man really wants to do something, they can achieve anything 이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여기서 배웠던 every, any, some, no 같은 수량 명사들은 앞으로도 많이 쓸 것이고 이제 기본적인 단어들이기 때문에 꼭 문장을 써보시고 혹은 이제 입에 익힐 수 있도록 꼭 많이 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강의는 I, me, my, mine, 즉 저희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배웠던 주격, 목적격, 소유격, 소유 대명사들 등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은 파트고 그냥 단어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꼭 한번 봐주시고요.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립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지인분들에게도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